이거 알아? 엄마랑 기다려. 아, 아니 기다려. 아, 가만히 있으라고. 내가 떼라면 떼. 떼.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반복하는 게 아니구나.
자기가 저절로 되는 거야.
와. 오늘은 염통꼬치 let's go.
어, 이 집 만두 잘해, 만두. 음. 오, 이 우동.
어, 죽겠네요. 술 먹은 다음날 뭐? 하체, let's go. 장엔 역시 베네틴이지. 커피에다 싹 타가지고 먹으면서 수업하고 운동하겠습니다. 베네틴은 그냥 이렇게 해도 풀려, 다 풀려. 아. 하나, 둘, 아, 나이스. 하나, 네.
자, 운동 마치고 다시 베네틴. 자, 삼 년 넘게 제가 이 베네틴만 먹는 이유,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풀림, 이 더블유피아이는 그냥 몇 번 안 흔들어도 다 섞여요. 두 번째, 원료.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신타식스와 같은 원료 회사인 글램비아사의 원료를 씁니다. 그걸로 성분 보장은 끝. 세 번째, 합리적인 가격. 네 번째, 맛. 저는 막 너무 진하거나 유청비린내 심한 보충제 진짜 싫어하거든요. 진짜 약간 light한 보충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베네틴 It's good.
오늘 점심은 우리 가게 포케. 이거 사실 어제 밤에 먹으려고 포장해 놓은 건데 와이프랑 맥주를 마시는 바람에 점심으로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훈제 오리 포케에다가 shrimp 추가한 거. Let's go. 특제 타이 칠리 소스를 딱 넣어서 그냥 피... 요새 포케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여러분도 천안 오시면 이치고 샐러드 한번 오셔서 드셔보십시오. It's good.
포케, 포케 양 이만한데 보셨어요? 진짜 이거 여자분들은 배불러서 혼자 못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와.
이 건강식도 먹잘하게 만들어야 맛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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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졸려.
일할 거면 일을 해야지 왜 자는데?
아, 아, 아.
서해 우리 다이빙 하자.
다이빙하자 우리.
어, 괜찮아? 오늘 점심은 소불고기, 김치, 된장국, 젓갈, let's go. 오, 나 물 갖다 준 거야?
어머, 응. 고마워.
우리 딸 다 컸네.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진짜.
아, 그냥 먹어. 짝짝이면 어때?
여기 같이 쌈장 찍어 먹어 맛있다.
음, 여기다가 젓갈을 올려.
어, 언니, 언니 물 가져오나 보다.
음, 음.
그치?
음.
어제 우리가 만든 거잖아, 이거.
가자.
봐봐, 잘 얼었나 봐봐. 해줄 테니까 따라와, 둘 다. 잘 봐.
먹어?
언니가 뽑아볼게.
오, 뽑았다. 오.
나도.
서하다니.
어? 호박가 해도 돼요.
무거워서 해. 근데 무거워. 먹어.
아, 잘해. 말.
아빠도 한 입 먹어봐.
나이스. 음.
나도.
It's good. 나도. 아, 맛있다.
나도.
방탄 소년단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행복, 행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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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주.
아, 태권도 아니고 <laughs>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아, 저기요. 왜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도대체?
여러분, 아야야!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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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언니 서 도와줘, 언니. 언니 도와줘.
아!
내가 이겼다.
요! 왜요?
언니는
신발 신- 신고 나갈 거야? 알았어, 아빠 신겨줄게. 잠깐만.
이거 괜찮아요?
그거 신어요.
아, 아, 아우.
<laughs> 다리는 왜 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어이구. 다리 드는 건 잘해. 근데 가, 벽에 갖다 박어. 그럼 못 돌아.
맨날 지어버려가지고.
맞아. 아니, 발 드는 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네. 어, 화삼동 커피인데 여기 히말라야 커피가 죽이거든. 어우, 달달하고 짭짤한 거지. 아주 이스굿이요. 나도 좀 줘. 안 나오잖아. 음,
그 맞아요?
음, 커피 맛이야. 이 공원은 금연공원입니다. 금연공원인데 지난번 어떤 아저씨가 저 금연 표지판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내가 아저씨 여기 금연인 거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아이 씨발, 안에서도 피지 말라고 하고 밖에서도 피지 말라고 하고 어디서 피라 안겨? 이지랄. 근데 세상에 도라이가 너무 많아요. 저기 또 경찰분들이 무슨 일이지? 천안 모다아울렛에 이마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마트가 없어졌어요. <laughs> 아니야, 그 마트 들어오는데 F마트.
왜 쇼핑몰 들어오네.
이마트 없어지고 F마트 들어온대.
예쁠
또 F컵이라고? <laughs> 진짜. 오늘은 에스비에스 고백할 거 있어. 나서 빕스 처음 와봐.
뭔 소리야.
진짜 빕스 처음이야. 너 나랑 빕스 한 적 있어?
딴 여자랑 안 가봤어?
<laughs> 네가 첫사랑이야.
가보지 않았어? <laughs> 소리 하지 마. 내가 아는 애들만도 몇 명인데.
아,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빕스 처음이야. 첫 번째는 약간 멕시칸 스타일. 아, 이거 과카몰리 있는 거 너무 좋은데? 과카몰리. 고수랑. 고수.
고수는 무슨 맛이야?
고수? 고수 한번 먹어볼래? 고수들만 먹을 수 있는 맛이야.
음. 확실히 멕시코 음식 애슐리보다 훨씬 낫네. 음. 난 여기 맥주가 무한, 무한 리필인가 봐. 야, 맥주가 무한 리필이래.
오늘은 아빠가 운전해야 돼. 잘 생각.
아니 뭐 운전 엄마가 해도 되는 거니까.
두 번째 알리오 올리오.
음식이 많으니까.
음.
음식이 많으니까 진짜 보였다.
맛있어? 오, 산점 꽃게랑 가리비가 있네요.
가리비시야. 껍질째 먹어야겠다, 나. 걔가 따뜻해서 좋네.
이거 뭐지? 이거 쫄면인가? 바지락 쫄면 같은 거?
아, 근데 별로야.
일단 별로라고? 내가 한번 먹어보겠어.
근데 그거 안 눌러.
여기는 그냥 이거 타코가 최고다.
음.
퀘사디아랑 피자. 오, 이 퀘사디아 맛있겠다. 방금 나와가지고.
음. 이거 제일 맛있다. 음. 퀘사디아 맛, 맛있다.
로봇이 마라탕을 만들어 주어요. 최첨단 시대. Let's go.
어, 왜 옆에 와서 얘기해?
로봇 마라탕.
아이, 아니, 안 먹어봤어.
마라탕 맛을 한번 볼게요.
싱거워. 싱거워. 많이.
음.
아, 꽃게가 맛있네. 꽃게만 계속 먹어야 돼.
옆에 옆에 집은 아저씨 아주머니가 꽃게, 대게, 가리비랑 술만 계속 먹어. 그게 남는 거지.
회원님이 제발 영상 엔딩 좀 하고서 끝내래. 갑자기 <laughs> 끝내지 말고. 엔딩을 어떻게 잘해야 되지? 야, 엔딩을 좀 파이팅 넘치게 하자. 시아야, 일로 와봐.
안녕.
어, 우리 둘이라도 하자. 안녕. <laughs> 안녕.